네, 김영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파 지지하는 분들한테 아주 오늘 욕을 바가지 먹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제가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나라 사정이 정말 말도 못하게 지금 심각하다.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큰일을 날 것 같다. 정말 큰일 날 것 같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소해 난파라고, 새 집이 부서지면 알도 깨진다. 이게 이제 국가면 이제 이게 절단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구성원도 뭐 절단되는 거지 뭐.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지. 지금 나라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도 못하게 지금 걱정이 큰 거죠. 야, 이거 국가 지도자들은 지금 말을 안 하고 쉬쉬하고 있는데 지금 보통 심각한 게 아니다. 제가 이제 욕을 바가지로 먹을 거를 각오하고 오늘 말씀을 좀 드리면, 국가 비상사태를 지금 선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국가 비상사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하고, 여야가 정쟁을 중단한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거예요. 여야가 정쟁을 중단한다. 그걸 선언하고, 그리고 거국내각을 구성한다. 제안하는 거죠. 여권에서 이제 야권에다 제안하는 거지. 야권에서는 그걸 받는. 그렇게 해서 일단 나라가 살아야지. 일단 나라가 살아야지. 그래서 일단 살려야지. 지금 나라가 지금 얼마나 지금 심각하냐면, 우리나라 재계 서열 1위인 삼성이 지금 위태위태 하잖아요. 위태위태해. 지금 심각해요. 무지하게 심각한 건데, 이 심각성을 지금 몰라. 지금 사람들이 몰라.
이거 일반적으로 또 얘기하는 건데, 그 어떤 사람은 또 특수한 면을 가지고 아, 왜 모르냐고 하면서 나한테 공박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laughs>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일반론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심각한데 대체로 큰 틀에서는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어려운데, 롯데가 막 지금 5위에서 6위 막 이렇잖아요. 재계. 엄청나게 어려워졌잖아요. 지금 엄청나게 어려웠어요. 롯데케미칼이라는 회사가 롯데 그 여러 계열사 중에 그 양대 축 아니에요? 양대 축이 하나잖아, 롯데케미칼이. 지금 그게 무너지게 생긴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롯데 월드타워를 담보로 해서 그것을 좀 대출을 좀 받아가지고 일단 막아서 좀 살아보겠다고 하는데, 문제는 그 막아가지고 될 거냐. 막아가지고. 본질적으로는 중국에서 값싼 제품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몰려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위기가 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미봉책이 아니냐, 미봉책이 아니냐 지금 계속 걱정하는 거죠. 포스코도 지금 말도 못하게 지금 어려워졌죠. 포스코도 뭐 엄청난 그 값싼 철강이 막 그냥 밀어내기 하다 보니까 포스코의 회사 일부는 뭐 벌써 가동을 중단했고, 생산할수록 손해본다고 하니까 그거 누가 생산하겠어요. 그래서 거국 내각을 구성해서 절반의 권력을 줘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좋으나 싫으나 야권의 인사들을 인정하고, 근데 그동안에는 이제 정말 천하의 잡놈이라고 했던 이재명이 같은 사람하고는 같이 갈 수가 없다라고 해서 이제 하루빨리 교도소 속된 말로 이제 들어가면 그 야권의 합리적인 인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인사들과 정말 타협을 하고 대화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어떤 나라 비전을 만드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했지만 지금 봐서 요원해. 계속 뭐 delay 되고 뭐해서 안 되고 뭐 이미 그때 되면 나라가 다 절단이 나가지고 구성원들도 다 절단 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주 고민 끝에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정쟁 중단을 선언하고 거국 내각을 구성해서 그 권력의 반을 얼른 주고, 그래서 총리도 그쪽에서 내라고 하고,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진 거국 내각에서 국가 비전을 선포해라. 국가 비전을. 옛날에 국가 비전을 선포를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했잖아요. 그래서 경제계획 뭐 5개년 계획을 하고 발표하고 말고, 그때 어마어마한 그 국민들이 다 그냥 힘을 실어주니까 그때 그걸 잘 만들어 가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부자 나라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IT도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전에 엄청나게 R&D 투자했어요. 그 IT에다가. IT 강국을 만들겠다. 그 미래 비전을 선포하고 돈을 엄청나게 투자했단 말이죠. 그때 DJ 정부 때죠. 그래가지고 그때 IT R&D 투자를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그때 그 바탕이 형성돼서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었던 거지. 일본. 우리가 일본하고 전자제품 기술 격차라는 게 막 20년, 30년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반도체도 말할 것도 없고. 그런 바탕을 확실하게 다질 수 있는 기반을 그때 이제 R&D 투자 엄청나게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왔는데, 그러면 지금은 이제 또 AI라는 거, 이제 새로운 또, 어떤 패러다임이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각 정말 그 내노라는 그 나라들은 천문학적인 예산을 거기다 퍼부어가지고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막 혈안들인데, 우리는 지금 뭐, 아니, 계속 지금 그 R&D 투자를 줄여오다가 이제 이게 심각성이 이제 심각하다는 걸 좀 느꼈는지 올해보다는 내년에 한 3조 정도 더 늘리는 걸로. <laughs> 아니, 지금 30조 막 100조를 막 이렇게 <laughs> 투자한다고 가야 되는데 3조 투자 가지고 뭐가 되겠냐. 이미 뭐, 인재들은 이게 전부 줄여왔으니까, 그러니까 또 미국으로 가버리고 일부는 뭐 또 중국으로 가가지고 뭐 산업 스파이라고 뭐 처벌하고 하긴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고, 거국내각을 구성해서 거기서 국가 비전을 빨리 선포해라. 그래서 R&D 예산을 정말 대폭 증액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인건비를 사실 대폭 낮춰야 돼요. 인건비를. 인건비가 지금 너무 높으니까 경쟁력이 없으니까 다 죽어버리는 거야. 부동산, 주식 이런 것들은 아니 오르잖아요. 폭등할 수도 있고 폭락할 수도 있어. 뭐 시장에 맞춰갖고 폭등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해. 그 내버려 두니까 그냥 거의 알아서 만들어 가잖아요. 인건비는 왜 거기다 최저인건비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그걸 다 아작을 내냐, 시장을. 아니 조그마한 자영업이니 뭐 조그마한 소기업이든 뭐 중기업이든 도대체가 사람을 안 쓰고 전부 기계화해가지고 하니까 지금 롯데케미칼이 지금 위기의 근본이 뭐예요? 중국산 초저가로 막 내리 쏘니까 그냥 거기에 아주 그냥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전기차 지금 계속 들어오지? 앞으로도 계속 들어와. 예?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전기차, 아니 우리나라에서는 전기차 1억 가는 게 걔네들은 5천만 원에 이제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5천만 원에. 그럼 5천만 원짜리 2,500에 들어오고 그러면 50%나 저렴한데 그럼 어떤 거 사겠냐 이거야. 어떤 거 사겠냐. 성능은 비슷해. 가격은 절반이야. 그럼 어떤 거 사겠어? 뭐 애국 해봐야 소용없다니까 그거.
그러니까 인건비도 다 그냥 잡아먹는 거예요. 그게 경쟁력이. 인건비에서 그냥 경쟁력이 아주 그냥 떨어져 버리니까 뭐 죽는 거지, 죽는 거. 함부로 올라간 인건비는 내리지 못해요. 이 경영자들도 함부로. 그러니까 그냥 회사 망할 때까지 그냥 먼 산 바라보다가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인건비 대폭 낮추는 거, 가성비 경쟁력을 확보해라. 이런 것은 이제 거국내각 이제 만들면 그 절반 권력을 이재명한테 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재명이가 그 특유의 그 욕자라고, 그리고 그쪽 추종하는 사람들 이끌어 와야지. 그래서 우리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시키고 설득하는 그런 힘을 발휘하라 이거야. 앞으로 뭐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니까. 어? 그럼 그런 사람들이 그 힘으로 끌고 가는 우리나라가요. 정말 그 인재가 천하의 인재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지도자를 잘 만나야 돼. 지도자의 그 아주 탁월한, 어? 강력한 리더십을, 어? 그 지닌 이런 탁월한 지도자가 나타나면 엄청나게 정말 그 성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주 신바람의 유전자의 신바람이 들어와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그 천하에 정말 입에 올리기도 싫지만 이재명이가 정말 그 빨리 교도소 보내가지고 그냥 그 합리적인 인사들과 괜찮은 정치를 하려고 했지만 이미 이제 지금 뭐 너무너무 늦어져 가지고 어떻게 안 된다. 좋으나 싫으나 권력을 줘서 그 친구를 통해 가지고 이 지금 난국, 지금 이 바람 앞에 등불 아니에요 지금. 풍전등화, 누란의 지위, 누란의 위기를 지금 겪고 있죠 우리나라가. 그럼 이걸 지금 어떤 형태로든 벗어나야 된다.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하고 정쟁 중단하겠다는 선언을 하면서 거국내각을 구성 하자라고 제안하고 야권에서는 그걸 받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나라가 강건하게 일단 세워놓고 그 다음에 국가 비전을 선포하고 R&D 투자 대폭 해야 된다. 인건비 대폭 낮추고 그래서 경쟁력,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아, 지금 너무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욕을 진짜 먹을 각오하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내일은 이 기회를 계기로 정치인들도 뭔가 일대 혁신을 넘어서 개혁하는 수준. 정치인들의 자질이 너무 수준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정치인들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런 일대 개조, 정신 개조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도 또 내일 한번 더 드리려고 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